더 빨리, 더 빨리!
그건 아니지.
맛있어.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희가 지금 아이스 스케이팅 데이트를 하려고 올림픽공원에 왔는데 오늘 안 한다네요. 그래서 지금 저희는 잠실에 롯데월드 밑에도 있으니까 거기서 좀 즐겨보려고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와, 날씨가 좋아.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한 번에.
가서 한번 재밌게 즐겨볼게요.
다시 한번 재밌게 즐겨볼게요.
왜 그래?
왜 이렇게 제대로 안 폈어?
폈어.
제대로 안 폈어, 이거. 여기가.
폈어.
안 폈다고. 내가 보고 있다고, 마스크.
<laughs> 알았어, 알았어. 우리 얼마 만에 타보는 거지, 그럼? 우리가 언제 탔었지? 스케이트?
몰라? 오래됐지?
기억이 안 나?
오래됐지?
아니, 근데 우리는 약간 겨울에 썰매.
우와.
왜?
맛있는 거 많이 파는 것 같다, 여기.
아니, 근데 무슨 음식 그림 같은 게 나와 있으면 몰라도 지금 다 글씨밖에 없는데 <laughs> 글씨밖에 안 보이는데 우와 맛있겠다 이러는데?
응.
어? 어떻게 된 거야?
맛있는 거 파는 데잖아.
<laughs>
네, 사이즈 한 번씩 말씀해 주세요.
사이즈.
5단이 나와요?
네네, 5단이 나옵니다.
65요.
65 사이즈랑
저희 이거 혹시 작아요?
아, 딱 정 사이즈예요.
정 사이즈요? 그러면 230으로 한 번만 주세요.
30. 딱인데? 65? 됐어, 됐어. 가, 가, 가. 가, 가.
응.
저희는 지금 장비를 마쳤고요. 이제 3시 정각에 입장할 수 있다고 해서 지금 기다리고 잠시 후에 타도록 하겠습니다.
응?
지금 생각보다 사람이 별로 없어가지고.
많은데?
별로 없는데?
많은데?
근데 이거 링크에 비해서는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우와, 오랜만이다!
Let's go, let's go!
가자.
와, 완전 어렵다.
이거 좀 익숙해져야 될 것 같아.
너무 <laughs> 못하겠는데?
<laughs>
자기 진짜 바보 같았어, 방금.
왜? <laughs>
거기 타봐, 진짜 웃겨.
웃기다고?
어. 내가 잠깐 찍어줄게. <laughs> 이미 여기서부터 웃겨. 진짜 웃겨. 일로 와, 빨리.
나?
아, 진짜 어정쩡해 보여. 가봐.
아!
아, 진짜. 우리 진짜 오랜만에 타니까 이거 잘 힘들다.
아니 나이 들어서 더 힘들어.
타봐. 타봐봐.
어?
타봐 또.
또?
응.
미션 있어?
타봐 그냥.
출발! 우와. 우와. 우와.
발 아파.
한 바퀴?
발 아파, 발 아파.
발 아프긴 하다, 그지?
어.
출발!
15분 탔어. 싫어요? 그러면은 인라인 스케이트 많이 안 탔어? 인라인 스케이트가 그거에 업그레이드잖아. 사실 그게 좀 더 어려운 거잖아.
나는 롤러스케이트.
그러니까.
멈출 때는 앞발로 이게 딱 밟으면서. 아직까지 안 넘어졌지?
응. 넘어지면 안 되지.
오, 잘 타는데. 자, 누가 더 빨리 도착하나 저희가 대결을 한번 해볼게요.
3, 2, 1.
여러분, 저희 이제 가볼게요. 저희는 이제 맛있는 저녁을 먹으러 가볼게요. 아, 피했는데.
죽었어.
오케이. 와! 와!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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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우! 어우! <laughs> 자기가 안 비켰으면 죽었어, 분명히 아까. <laughs> D야, D.
매운 짬뽕이 있고 차돌 짬뽕이 있고 하얀 차돌 짬뽕도 있거든?
응.
매운 짬뽕 말고 그냥 짬뽕?
그냥 짬뽕.
그리고 그냥 6.25 짜장 아니면 백년 짜장, 하얀 그냥 짜장?
그래?
응. 여기 주문이요. 근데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먹으니까 내 생각엔 그냥 한국에서 4만 원짜리 그거 먹으면
그래, 그거 먹자. 그 다음에 27일 날도 맛있는 거 먹어야지.
수요일인데? 나 끝나는데 8시 끝나는데?
아니, 그때 쉰다고 하지 않았어?
안 쉰다 했는데?
그 쉬는 게 다음 주도 쉰다는 거였어?
뭔 소리지?
내가 그때 27일 날 수요일 날 얘기했었는데 자기가 그때 나 쉰다고 얘기했는데 이래가지고.
안 쉰다 했는데 내가 그때? 아닌데 수요일 난 이번 주 수요일 오늘 말한 건데.
와우.
칠리새우 맛있겠다. 그치? 딱 맛있겠다.
이거 진짜 미쳤다, 짬뽕. 자기야.
짬뽕?
미쳤다, 이거.
내가 할게.
다 했어.
내가 할게, 나머지.
다 했어.
다 했으니까 나머지 내가 할게.
자르기만 하면 돼.
가위.
응. 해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됐지?
한 번만?
응.
한 번 더 할까?
아니?
됐어?
응. 음.
맛있어?
와. 음. 맛있어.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어머니.
네.
너무 맛있다. 자기는 근데 짜장면을 그냥 먹으면 되지 왜 덜어서 먹었어요? 짬뽕을 덜어서 먹었어요.
괜찮아.
네.
와우.
오랜만에 먹어서 진짜 맛있다. 감사합니다.
이 정도면 됐지?
네.
저는 짬뽕이 좋아, 짜장면이 좋아?
나 옛날에는 이게 계속 바뀌는데 초등학생 때는 짜장면이 좋았고 어렸을 때는 중학생과 고등학생 때부터는 짬뽕이 이제 좋아서 근데 이제 아예 또 성인이 되니까 짜장면도 좋아.
응.
그래서 둘 다 좋아. 이제는.
그럼 둘 중에 하나만 고르라면?
그걸 고를 수 없어.
고르라면?
못 골라.
하나, 둘, 셋.
반반.
반반이 있지.
응. 근데 내 수저가 어디 갔지?
그죠?
응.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 이거 흐르면 안 되네. 왜? 나 묻었어?
튀겼잖아. 아, 뭐야.
어이.
튀겼어.
아니, 그 튀겼으면 그거 먼저 알려주지. 왜 카메라부터 들이대.
<laughs> 이걸로 해, 이걸로.
어? 아니, 튀겼으면은 그거부터 주지. 근데 뭐 카메라부터 들이대고 있어, 진짜.
자, 여기는 잠실의 밤.
뭐야?
롯데가 보이고요. 여기는 잠실의 밤입니다. 저희는 이제 카페에서 차 마시고 이야기 나눴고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에 다른 브이로그로 찾아뵐게요.
안녕.
안녕.